자, 한프로님, 자, 눈을 보호할 수 있는 글래스 얘기를 해주실 건데요.
네? 네.
오늘은 어떤 이야기입니까?
네. 이번에는요, 렌즈를 교체하는 방법입니다.
네. 아, 렌즈 교체가 가능한 글래스군요.
네. 이제 글라스, 이제 제가, 어, 대회 착용하는 그 렌즈 글라스인데, 조금 이 그레인 색상이 굉장히 그 카리스마적으로도 강렬하게 느껴져가지고, 네, 제가 잘 쓰는 렌즈예요.
네. 어, 강렬해 보이죠? 네.
네. 이제 그럼 교체해 보겠습니다. 이제 이 미러렌즈 같은 경우는 굉장히 햇빛이 강렬할 때, 이제 또는 이제 레이스 중에 그 상대방 선수에게 눈빛을 보여주지 않기 위해서, 네, 눈빛을 보여주면 저희는 좀 그 상대방의 마음까지 읽을 수 있거든요.
음흠. 아하, 표정을 감추기 위해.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네, 그런데 어, 그런 부분들도 미러렌즈가 한 톡톡히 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변색 렌즈인데요.
네.
이제 날씨, 네, 어, 날씨가 흐리거나 또 이제는 주 야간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이제 장점이죠.
되게 심플하네요, 교체가. 네.
그래서 렌즈가 어, 이제 투과율에 따라서 어둡게 변한다든지 또는 실내에 들어서 다시 이렇게 하얗게 변해요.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프레임과 렌즈가 이제 결이 이렇게 있잖아요.
네. 네.
한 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프레임과 렌즈를 정확하게 꼭 잡고 프레임 위는 위로 그대로 올리시면 돼요.
위로
네, 네, 그렇죠.
올리고 빼주면 되는군요.
네, 굉장히 빠르죠. 그래서 얘네가 어, 프레임 교체, 렌즈를 교체하는 시간이 십 초 미만이기 때문에 어, 렌즈를 교체하는 글라스 중에서 가장 빠르다고 해요.
네. 네. 음흠.
그래서 이, 네, 노즈패드 같은 경우도 한쪽 면을 잡으세요.
노즈패드는 어떻게 빼나요? 네.
한쪽 면을 확실하게 잡은 다음에 안쪽으로 살짝 빼시면, 네, 네.
돌리듯이
그리고 넣으실 때는, 넣으실 때는 가운데를, 네, 양쪽 사이드, 사이드를 정확하게, 예, 균형을 맞춘 다음 가운데 이렇게 눌러버리시면 돼요.
가운데를 정확하게 맞추고
또는 이 양쪽 사이드를 잡고 빼도 되는데, 제가 끼는 방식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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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쪽만 잡고 빼는 게 더 쉽더라고요.
눌러주는 게 낫군요. 아, 한쪽을 돌려서, 네네.
예, 다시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네.
자, 코받침대를 먼저 가운데 중심에 두고 그대로 쭉 누르시면 돼요.
눌러주고요.
네. 그 다음에 프레임도 마찬가지로 위에서 아래로 이제는 내리겠습니다. 처음에는요, 어, 저는 굉장히 부드럽게 잘 빠지는데요. 처음 교체할 때는 뻑뻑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은 조심스럽게 약간 이렇게 조금씩, 예, 아래 위로 조금씩 움직이다 보면은 이제 조금씩 부드러워집니다. 네.
아하, 그렇게.
굉장히 간단해요.
요령이네요.
네. 가끔씩 이거를 위로 안 당기고 앞으로 당겨서 프레임이 이제는 손상이 받게 되는데, 아, 프레임은 빼지, 아, 렌즈는 괜찮은데 프레임이 깨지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런, 예, 네, 위로 정확하게 위로 하는 것만 하시면 됩니다.
가능한 앞으로 당기지 않고 위로 올려 당긴다는 거. 위로. 네, 오늘 렌즈 교체 영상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여러분의 눈은 소중하니까, 어, 스미스 옵틱스로 소중한 눈을 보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
감사합니다.